안녕하세요, 맥건입니다. 어, 오늘은 다행히도 제 얼굴이 안 나오죠. 오늘은 제품 하나를 가지고 나왔어요. 테팔에서 나온 옵티그릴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제가 이거를 어느 유튜버 분의 리뷰를 보고서 어, 샀어요. 그분이 말하기를 이걸로 스테이크를 구워 먹으면 웬만한 패밀리 레스토랑보다 더 맛있는 스테이크를 구워 먹을 수 있다. 그러면서 자기가 먹는 모습까지 직접 보여줬는데 구우면서 그 말 듣고 그 말을 믿고 샀어요. 그래서 이 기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. 뭐 새거 가격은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저는 중고나라에서 약 팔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어, 뭐 이제 사용 방법이나 사용하는 모습들은 다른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에 대한 단점만 말씀해 드릴게요. 다 장, 뭐 광고하시는 분들이 장점은 다 얘기해 주시니까. 우선 저는 이걸로 소고기를 구워 먹었을 때 솔직히 맛있는 걸 못 느꼈어요. 돼지고기는 구울만 한데 얘 그 기능 자체가 뭐냐면 안을 보시면 불판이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양면 다 열이 들어오는 제품이에요. 이게 고기라고 보시면 고기를 딱 올리고 뚜껑을 닫으면 이 뚜껑 무게로 인해서 약간 눌리면서 양쪽의 열로 고기를 익혀주는 애예요. 어, 이제 여기 메뉴를 보시면 뭐 냉동 제품, 햄버거 패티, 닭고기, 뭐 샌드위치, 삼겹살, 소고기, 뭐 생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수동 모드도 있고, 요걸로 인해서 이제 선택한, 요걸로 선택한 걸로 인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익힘 정도가 나오는 건데, 솔직히 돼지고기는 먹을만 했어요. 근데 소고기는 얘 압력으로 눌러주다 보니까 육즙이 많이 흘러내려요. 이건 기름 받이판인데 육즙이 많이 흘러내려서 생각보다 소고기를 먹었을 때 육즙이 잘잘 흐르는 그런 맛이 생각보다 없고, 저는 생각보다 소고기가 너무 맛없었어요. 뭐 그 유튜버분은 이제 뭐 되게 비싼 소고기를 사와서 먹었는데 저는 항상 홈플러스에서 미국산 소고기를 사 먹습니다. 왜냐면 그게 싸니까. 전 돈이 없으니까. 저는 이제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뭐 옥탑방에서 숯불로 구워 먹을 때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 주방에서 기름에다가 이제 스테이크식으로 튀겨 먹을 때도 많아요. 근데 요걸로 간편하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말에 현혹돼서 샀는데 돼지고기는 먹을만한데 그 소고기는 솔직히 저는 맛있는 걸 못 느끼겠어요. 육즙이 생각보다 많이 빠져가지고 이게 누르면서 익히다 보니까 육즙을 가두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흘러내리면서 흘러내리면서 익히더라고요. 원래 스테이크 할 때 보면 후라이팬에 육즙을 가둔 다음 거기다가 계속 막 튀기면서 익히잖아요. 근데 얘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을 때 생각보다 맛이 덜합니다. 그럼 어느 분들이 쓰기 좋냐?
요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쓰기는 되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후라이팬에 스테이크를 굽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, 그런 걸 잘 못하겠다, 난 도저히 요리를 잘 못한다, 그런 분들은 간편하게 사셔도 돼요. 사셔서 구워 먹어도 엄청 맛없진 않아요. 먹을만은 합니다. 근데 요리해서 먹는 거에 비해선 별로다. 스테이크가 뭐 그렇게 큰 어려운 요리는 아니잖아요. 그리고 불판 자체는 분리가 돼요. 요렇게 앞뒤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, 밑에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닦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 버튼 보이시나요? 요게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압력으로 인해서 그 고기의 익음 정도를 나타내는 그런 장치 같아요. 옵티 그릴인데 솔직히 삼겹살 구워 먹기에 쓰기에는 좀 아깝고 소고기 구워 먹기엔 좀 애매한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. 다른 거 뭐 생선 이런 건 제가 안 써봐서, 저는 only 육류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취할 때는 생선뼈 처리하기도 힘들고, 그래서 소고기 굽기에 스테이크 굽는 뭐 기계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다. 팩트로 말하자면 요리 좋아하는 사람은 사지 마시고요. 요리를 할 줄 모르는데 스테이크를 집에서 가끔씩 구워 먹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사셔도 상관없으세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창고에 처박혀 있습니다. 오늘의 리뷰 같지 않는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